이 환상에 아름다운 나는 없어.
매혹적인 무대로 딴 곳을 볼 수 없게 만듭니다. 한 번 보면 절대 잊을 수 없는 음악과 무대를 보여주는 현대판 SIREN, 유니크하고 독보적인 솔로 뮤지션 선미 함께합니다. 어서 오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선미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아.
All kill이라는 게 사실 쉽지가 않거든요. 음악 방송에서 일 위는 늘 원더걸스 때도 뭐 많이 했었고 선미 씨가. 그런데 본인이 만든 곡을 가지고 이렇게 음원을 all kill한다는 거는, 그리고 사실 그 전에는 뭐 제이와이피라든가 아니면 테디 씨가 만든 음악이었잖아요.
네. 네.
근데 본인이 곡을 썼는데 너무 <laughs> 너무 큰 진짜 이게 음원 차트 일 위가 아닌가.
그니까요. 진짜 너무 놀랐어요. 정말로. 아, 이게, 이게 꿈인가 생신가 싶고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요.
그죠? 예. 예. 일곱 개 차트 all kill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
예, 이 당시에 어떻게 인어 이런 컨셉을 생각을 하셨어요?
아, 그 당시에 이 인어 컨셉을 생각했던 건 아니고요.
네.
그 당시에는 이제 저희가 밴드 활동을 하고 있었을 때여서 아, 어떻게 하면 뭐 사운드가 좀 밴드적으로 이렇게 어울릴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이제 Why So Lonely를 만들고 어, 이 노래 사이렌을 만들었는데 어, 사이렌이 아, 조금 밴드 편곡이랑은 어울리지 않는 것 같다라는 의견이 있어서 아쉽게도 탈락이 됐었죠.
네. 음. 아. 예. 예. 네네.
네.
그러면 이제 인어 컨셉은 그 뒤에 회사 옮기고 나서 생각이 난 거군요.
네. 네. 네네.
근데 얼마나 잘 됐어요. Why So Lonely도 그 당시 음원이 너무 잘 됐고 일 등도 했고, 그러고 나서 이 곡은 또 몇 년 뒤에 빛을 발하고.
네. 아, 너무너무.
아.
예전부터 되게 꿈꿔왔던 게 있었는데 이제 우리 팬들 모아놓고 소규모로 공연을 하는 거였어요.
예. 예.
근데 이번에 사이렌을 발매하면서 어, 우리 팬들과 같이 쇼케이스를 했어요. 이렇게 조그맣게.
예.
그게 너무 행복했어요.
이번에 뭐 일곱 곡 모두 작사를 했고, 예, 네 곡은 또 멜로디 다 쓰고.
네. 네, 어, 네네네.
그렇죠. 예. 그래서 정말 의미 있는 앨범을 가지고 왔습니다. 뭐 또 몇 년 전에 빚어놨던, 이번에 빚은 게 아니고 몇 년 전에 빚어놨던 곡이 이렇게 뒤늦게 빛을 발해가지고 세상에 나와서 큰 사랑을 받으면 진짜 그 느낌이 어떨까.
네.
그냥 저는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일이라 그냥 정말 어떨까 막연히 그냥 상상만 하게 돼요.
하, 진짜 <laughs> 이게 이 뭐라고 하죠? 그 희, 희열?
예.
이게 또 제가 더 조금 희열이 있었던 게 제가 음원 발표 날이 이제 저 매니저 언니 혜주 언니 생일이었어요.
아, 네네. 예. 야, 최고 선물이다.
근데 제가 쇼케이스가 여덟 시였거든요.
네.
근데 차트가 이제 여덟 시에 딱 업데이트가 되잖아요.
네.
근데 업데이트가 됐는데 일 등인 거예요. 제가 쇼케이스 무대 올라가기 바로 전에.
아우. 그렇죠.
그래서 딱 제가 혜주 언니 귀에다 대고 언니 생일 선물이야 하고 바로 무대 위로 올라갔어요.
어. 어. 아우, 뭐 이 프로포즈야 뭐야.
<laughs>
이거 뭐 거의 뭐 이 정도면 프로포즈 아닙니까? 야, 이제 오리 닮아가지고 그 인형이 또 유명하잖아요. 어, 선미 씨.
와, 진짜 소연 언니는 모르시는 게 없네요, 진짜.
저 아이돌 전문가예요.
어, 진짜로.
선미 씨.
일 위 하면은 왜 그 닭 있잖아요.
예.
노래하는 아, 이 닭, 이 닭으로 SIREN을 <laughs> 이렇게 부르는 거.
네, 네, 네. 선미 씨가 오늘 너무 업되셨네. 지금 여러분, 아니 이제 음원 일 위가 굉장히 어, 선미 씨가 예전에 안 그랬는데 선미 씨가 <laughs> 많이 바뀌었네요.
<laughs> 이렇게.
우리 선미 씨가 왜 이렇게 바뀌었을까? 누가 좀 커버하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워너원의 대휘 씨가 저의 엄청난 팬이라고 들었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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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항상 제가 노래를 낼 때마다 제 커버 댄스를 해주시더라고요.
네네.
그래서 뭔가 대휘님께서 뭔가 라랄라라라라라라 이러면 뭔가 이렇게 이나 뭔가 이렇게 예쁜 손짓으로 해주시면 되게 되게 잘 어울릴.
아. 인어. 야. 음, 음, 너무 잘 어울리죠. 우리 대, 우리 대휘 씨는 몸이 가늘기 때문에 어, 정말 옆으로 이렇게 앉는 거 있잖아요.
음. 네, 네,
선미 씨가 좋아한다는 그 안무도 좋지만 인어처럼 옆으로 싹 앉아가지고 팔동작을 잘, 그거 우리 대휘 씨가 하면 너무 잘하죠.
네, 맞아요. 이렇게 되게 그러니까 춤출 때 선이 너무 예쁘시더라고요, 진짜.
너무 예쁘고 너무 고와요.
음. 안녕하세요. 네, 어, 대휘 씨 선미입니다. 네, 어, 제가 컴백을 했어요, SIREN으로. 네, 그때 어디였죠? 대만이었나? 제가 컴백할 때 꼭 어, 워너원 팬 카페에 글을 올리시겠다고 약속을 하셨는데 <laughs> 글은 안 올리시더라고요.
<laughs>
<laughs> 그래서 어, 저는 대휘 씨가 어, 대신에 이제 이렇게 예쁜 인어춤을 꼭 한번 춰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. 네.
네.